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이른바 3대 특검은 다 합치면 검사만 최대 120명 투입될 수 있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 관련 의혹을 전담하는 검찰청 하나가 신설되는 셈인데요. 실체 규명 요구에 적극적으로 답하지 않고 재임 기간 내내 특검법의 거부권을 행사했던 윤 전 대통령이 자초한 결과라는 지적이 나옵니다. 구나연 기자입니다.
지난 5월 16일 경찰이 국토교통부와 양평군청 등을 동시다발 압수수색했습니다. 김건희 여사 일가의 땅이 있는 쪽으로 서울 양평고속도로 종점이 바뀌었다는 의혹이 불거진 지 약 2년 만입니다. 늑장 수사는 반복됐습니다. 명태균 씨가 연루된 공천 개입 의혹이나 건진법사를 통한 김 여사의 샤넬백과 그라프 목걸이 수수 의혹도 윤석열 전 대통령 취임 무렵 발생한 일이지만 검찰 수사는 지난해 말까지 지지부진했습니다. 봐주기 수사 논란도 되풀이됐습니다. 검찰은 디올백을 받은 김 여사를 무혐의 처분했습니다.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의혹도 무혐의 처분했습니다. 압수수색 한 번 없었습니다. 김 여사 직접 조사는 고발 4년 3개월 만에 경호처 부속 건물에서 출장조사 형태로 이루어졌습니다. 들통날 거짓말도 반복됐습니다.
누구를 공천을 주라 이런 얘기는 해본 적이 없습니다. 다짜고짜 전화해서 의결 정족수 안 되게 막어라, 끄집어내라, 이런 지시를 어떤 공직사회에서 상하간에 이것이 가능한 얘기인지.
빨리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인원들을 끄집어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
정당한 체포영장 집행도 경호처를 방패 삼아 피하던 윤 전 대통령은 계엄은 통치 행위라며 공수처 조사도 검찰 조사도 모두 거부했습니다. 내란 우두머리로 지목된 대통령에 대한 조사 한 번 없이 수사가 끝나다 보니 계엄 명분을 만들려고 북한의 공격을 유도하려 했다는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 수첩 내용의 실체는 무엇인지, 계엄의 진짜 이유가 있는 건 아닌지 풀리지 않는 의문은 많습니다. 채상병이 순직한 지